어깨 너머의 삶. 장이지. 그는 보잘것없는 사람이다. 그에게는 소매끝이 닳은 양복이 한 벌 있을 따름이다. 그 양복을 입고 딸아이의 혼인식을 치른 사람이다. 그는 평생 개미처럼 일했으며 비좁은 임대아파트로 남은 사람이다. 아침에 일어나 신문을 보는 굽은 등, 투박한 손을 들키는 사람이다. 그는 그 거대한 손으로만 말을 할 줄 알았다. 언젠가 그가 소중하게 내민 손 안에는 산새 둥지에서 막 꺼내온 헐벗은 새끼새가 눈도 뜨지 못한 채 새근대고 있었다. 푸른 숨을 쉬고 있었다. 그때 어두움의 음습한 숲에서 홀로 빛나던 새는 지금 어느 하늘을 꿰뚫고 있을까? 그의 손에 이끌려 가보았던 하늘, 구름, 바람, 태양, 투명한 새. 그는 그런 것밖에 보여줄 줄 모르던 사람이다. 그의 내민 손 안의 시간. 그의 손에서 우리는 더 무엇을 읽으려는가? 그는 손으로 말했지만 우리는 진짜 그를 한 번도 보지는 못했다. 그는 보잘것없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는 그가 내민 손에 있지 않았다. 어깨 너머에 있었다. 닳아빠진 양복을 입고 선술집에 앉아 그는 술잔을 앞에 둔 채 어깨 너머에서 묵묵했다. 그 초라한 어깨 너머를 보고 싶은데 차마 볼 수 없는, 엄두가 나지 않는. 그는 어깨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그런 사람이다.